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유월 십칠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 어제 소식 이어서 갤럭시 Z 폴드 쓰리 그리고 플립 쓰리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어제 삼성 오스트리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갤럭시 버즈 프로 화이트 색상의 공식 렌더링이 추가적으로 유출되었습니다. 이는 기존에 출시하였던 팬텀 실버 색상의 갤럭시 버즈 프로보다 더 밝고 오직 화이트 색상으로만 디자인이 된 버즈 프로이며, 이는 Z 플립 쓰리 그리고 폴드 쓰리와 함께 이번 팔월에 추가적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스에서 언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화이트 색상의 갤럭시 버즈 프로를 통해 이번 갤럭시 Z 플립 쓰리 그리고 폴드 쓰리의 공식 색상 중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베이지 색상이 어떠한 스타일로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추가적으로 언급하였으며, 이를 보았을 때 이번 Z 플립 쓰리와 폴드 쓰리의 베이지 색상은 순 화이트 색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가격에 대해서 어제 샘모바일스에 따르면 Z 폴드 쓰리는 전작인 Z 폴드 투보다 최대 이십 퍼센트 저렴해져서 어쩌면 국내 출고가 기준 백구십만 원대에 출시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는 Z 플립 쓰리 또한 포함되어 전작 Z 플립 투가 백육십오만 원에 출시했었는데 이번 플립 쓰리는 백삼십만 원대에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 가격은 이전에 트위터 아이티울츠가 천이 언급한 내용과 동일하며 천 또한 천백구십구 달러로 네이버 환율 기준 백삼십삼만 원대에 Z 플립 쓰리가 출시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번 Z 폴드 쓰리 내부 화면에는 펀치 홀 카메라가 탑재되지 않고 UDC 카메라가 탑재되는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 이전부터 전해드렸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트위터 아이티울츠가 맥스윈바우에 따르면 UDC 카메라 기술이 이번 폴드 쓰리에 탑재된다고 해서 기대하지 말라고 언급을 하며 결과물은 펀치 홀 카메라에 비해 많이 안 좋을 것이라는 의미하는 듯한 내용을 트윗하였습니다. 이에 이어서 트위터 아이티울츠가 트론과 아이스유니버스는 펀치 홀 카메라 탑재했을 때처럼 많이 눈에 띄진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UDC 카메라 구멍 흔적을 주변 빛 환경 및 상황에 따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아시다시피 이번 폴드 쓰리에서 기기 내장으로 S펜을 탑재하진 않지만 외장 S펜을 지원할 것으로 알려졌었는데, 어쩌면 이전에 출시했던 S펜들, 그러니까 S펜 프로 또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에 지원하던 외장 S펜과 같은 기기와는 호환이 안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접히는 폴더블 디스플레이 내구도 특성상 일반 S펜이 지원되긴 힘들어 따로 삼성이 폴드 쓰리에 특화된 S펜을 따로 출시할 가능성이 있다고 추가적으로 국내 매체를 통해 언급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내용 간단하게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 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이 유월 펌웨어 업데이트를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 배포하였는데, 이번 유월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사진 촬영 시 버벅임이 개선되고 발열 부분에서 개선이 되었으며, 앞으로 갤러리에 저장된 큐알코드를 바로 스캔할 수 있도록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관련 펌웨어는 현재 태국, 한국, 그리고 독일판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 먼저 출시되었으며, 에스 이십일 시리즈를 사용하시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업데이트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내일 소식에선 아이폰 십삼 라인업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